빅데이터 분석기사 필기 10회 기출 2과목 빅데이터 탐색 분석에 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 중 주어진 정보를 활용하여 생성할 수 있는 파생 변수로 가장 적절한 것은? 파생 변수라고 한다면 여기에 있는 정보들을 가지고 새롭게 만들어낸 새로운 변수입니다. 자, 그러면 1번에 백화점 고객의 구매 여부라고 나왔는데 여기 구입 금액을 이용을 해서 구입 금액이 0보다 큰 것이라면 구입을 한 것이고 아니면 구입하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파생 변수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2번에 보시면 구매자별 전체 매출 합계, 그리고 3번에 구매자별 1년 평균 구매 금액, 4번에 있는 전체 구매자 수 대비 비회원의 비율이라고 나와 있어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은 데이터를 가지고 집계를 하는 거죠. 물론 넓은 범위에서는 이런 집계를 하는 것도 파생 변수의 일종으로 보기도 하지만 여기에서 원하는 것은 데이터의 행의 개수하고 동일한 개수로 나오는 파생 변수를 의미한 것입니다. 따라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이죠. 파생 변수에 대해서 좀 더 보게 되면 기존 개별 데이터 행에서 가공 계산해서 만든 새로운 column이라고 보시는 것이 정확하고요. 예를 들어서 고객의 나이를 가지고 연령대 정보를 만들거나 날짜를 가지고 요일 정보를 만들거나 이런 것들을 파생 변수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집계 지표라고 하는 것이 데이터를 그룹화하거나 전체적으로 요약해 계산한 지표나 결과값을 의미합니다. 고객별 총 매출이나 평균 구매 금액, 월별 방문자 수와 같은 것들을 예로 들 수가 있고요. 넓은 범위의 파생 변수에 포함될 수 있겠지만 이 문제에서는 가장 적절한 걸 물어봤어요. 그래서 개별 데이터 행으로 생성될 수 있는 것을 가장 적절한 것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2번 다음 중 데이터 정제에 관한 가장 옳은 설명은 무엇인가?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이 데이터 전처리 관련한 내용인데요. 보면 데이터 정제라는 것은 결측치나 이상치를 처리하고 중복을 제거하는 작업 등을 말할 수가 있고요. 따라서 3번에 나와 있는 것이 데이터 정제에 관한 내용입니다.
1번에 보면 여러 데이터 소스를 하나로 통합 나와 있죠. 이것은 데이터 통합에 관련된 것이에요. 그리고 파생 변수 생성과 형변환, 범주화와 같은 것은 데이터 변환에 관련된 것이고, 모델 학습을 위해 값의 범위를 조정하는 것이 스케일링 또는 정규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정제, 데이터 통합, 데이터 변환과 스케일링 정규화 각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3번 비대칭 분포에 대해 왜도의 부호와 평균, 중앙값, 최빈값 비교 결과로 적절한 것은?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문제죠. 보면 오른쪽 꼬리가 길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왜도가 양의 왜도라고 합니다. 양의 왜도라는 것은 왜도가 0보다 크다는 거예요. 3번 아니면 4번이죠. 그리고 가장 높은 곳, 가장 빈도가 많은 곳에서 이게 최빈값을 의미하고, 중간에 있는 것이 중앙값, 그 다음에 이 꼬리를 따라가는 것이 바로 평균이에요. 그래서 평균이 가장 큰 값을 갖고 중앙값, 최빈값 순서로 나와 있는 3번이 답이 되죠. 자, 그래서 양의 왜도가 문제에서 더 많이 다뤄주고는 있지만 음의 왜도도 같이 봐두세요. 왼쪽 꼬리가 긴 것이고 음수입니다. 왜도가. 그리고 평균이 꼬리를 따라가기 때문에 가장 작은 값이고 median, mode 순서를 갖고 있습니다. 답은 3번입니다. 4번 다음 중 점추정과 구간 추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저희가 추정을 할 때 딱 하나의 값으로 추정하는 게 점추정이고, 그 점추정을 한 뒤에 그것에 대해서 신뢰 수준에 따라서 구간을 구하는 것이 구간 추정이죠. 점추정은 모집단의 모수를 하나의 값으로 추정하고 점추정의 정확도를 평가하기 위해서 표준 오차나 신뢰 구간, MSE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뢰 수준이라는 것은 구간 추정에 해당되는 개념으로 구간 추정이란 신뢰 수준에 따라 오차의 한계를 설정해 범위를 제시하는 것이고, 신뢰도는 반복 추출 시 이 구간들이 모수를 포함할 비율. 여기에서 모수라는 단어 중요해요.
그리고 신뢰도가 높아질수록 신뢰 구간은 넓어지고요. 구간 추정을 하기 위해서는 점 추정 값이 반드시 먼저 필요하죠. 보기를 볼까요? 1번의 점 추정은 신뢰 수준으로 추정 정확도를 알 수 있다. 그렇죠? 신뢰 수준으로 추정 정확도를 알 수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신뢰 수준이 아니라 신뢰 구간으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2번 구간 추정은 신뢰도가 높아질수록 신뢰 구간이 넓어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신뢰도가 높아진다는 것은 95%에서 99%로 높아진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 신뢰 구간은 넓어지겠죠. 구간 추정은 반드시 점 추정이 선행돼야 되고요. 또한 구간 추정은 모집단의 모수를 포함할 가능성이 높은 값의 범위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1번에 점 추정은 신뢰 수준으로 추정 정확도를 알 수 있다라는 것이 틀려 있고요. 5번 다음 중 집단 내에서는 서로 이질적이며 집단 간에는 서로 동질적인 표본 추출 기법은 무엇인가? 집단 내에서 이질적이고 집단 간에는 동질하다라고 한다면 바로 군집 추출법이죠. 층화 추출법은 반대인데요. 집단 간에 이질적이고요. 집단 내에서는 서로 동질하죠. 두 가지 꼭 구분해 두세요. 층화 추출법은 이질적인 원소들로 구성된 모집단에서 각 계층을 고루 대표할 수 있도록 표본을 추출하는 방법으로 모집단을 서로 겹치지 않는 층으로 나누고, 그래서 이 층이라는 것이 서로 이질적인 거예요. 다른 것. 그리고 각 층에서 단순 확률 표본을 추출하는 방법이고요. 군집 추출법은 집단 내에서는 서로 이질적이지만 집단 간에 서로 동질적인 표본 추출 기법이다. 군집 추출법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유치원 어린이에 대해서 내가 연구를 하겠다. 그러면 A 유치원이나 B 유치원, C 유치원 이렇게 여러 유치원에 대해서 그 중에 몇 군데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유치원들은 서로 동질한 성격을 갖고 있죠. 하지만 유치원 내부에는 남자 어린이나 여자 어린이 아니면 3세, 4세, 5세 이런 식으로 서로 이질적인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계통 추출법은 모집단 개체에 1에서 n이라는 일련 번호를 부여하고요. 첫 번째 표본을 임의로 선택하고 일정 간격으로 다음 표본을 선택하는 방법이죠. 6번 다음 클래스 불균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클래스 불균형이다 라고 한다면 분류에서 종속 변수의 어떤 범주는 데이터가 작고 어떤 범주는 데이터가 많은 경우 저희들이 클래스 불균형이라고 하죠. 이러한 클래스 불균형 데이터의 처리 방법에는 전처리 단계, 학습 단계, 평가 단계를 나누어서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전처리 단계는 데이터를 변경하는 거예요. 그래서 undersampling이나 oversampling 기법을 사용하게 되는데, undersampling은 불균형 데이터 중에서 다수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샘플링해서 적은 클래스 수에 맞추는 방법입니다. 데이터의 손실이 매우 크고 때로는 중요한 정상 데이터를 잃게 될 수도 있죠. Oversampling은 정보가 손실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지만 새로운 테스트 데이터가 추가되면 모델의 결과가 나빠지고 복제된 관측치를 원래 데이터에 추가하면 과대 적합이 초래될 수도 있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더 많은 클래스 쪽에 수를 맞추는 방법이에요. 학습 단계에서는 weight balancing, 즉 학습 데이터의 loss 계산 시 적은 클래스에 더 큰 loss 값을 갖도록 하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고, 앙상블 모델 같은 것을 사용해서 불균형 데이터 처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평가 단계에서는 임계값을 이동하는 것을 이용해서 확률값을 클래스로 매핑 시 사용되는 값을 적절하게 조절해서 사용해 평가를 하는 것으로 이 불균형 데이터 처리를 할 수가 있죠. 설명을 보면 1번에 SMOTE는 oversampling 방법 중 한 가지다. 네, oversampling 방법 중에 SMOTE라는 것이 있어요. 2번 불균형 데이터 처리 방법 중 undersampling이 oversampling보다 좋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죠. 어떤 것이 더 좋다라는 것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불균형 상태 그대로 머신러닝 모델을 통해 예측하게 된다면 과대적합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학습 데이터의 loss 계산 시 더 적은 클래스에 더 큰 loss 값을 갖도록 가중치를 사용하는 것, 이게 weight balancing이었죠. 답은 2번에 있는 내용입니다.
7번 문자열과 관련하여 SVD 행렬 분해, 이것을 특이값 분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을 활용하는 기법은 무엇인가? 여기에서는 문자열이라는 것과 SVD 행렬 분해, 특이값 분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이 SVD라고 하는 것은 고차원 행렬을 직교, 대각, 직교 행렬의 전치로 분해를 해서 차원의 축소나 잡음 제거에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LSA와 PCA, Truncate SVD, 또 추천 시스템과 이미지 압축 등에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이 중에서 LSA라고 하는 것은 SVD를 기반으로 단어와 문서 사이의 의미론적 관계를 추출할 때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에서는 2번에 나온 LSA라는 것이 답이 되는 것이고요. LDA라고 하는 것은 확률 기반 모델이에요. 그래서 문서를 여러 개의 주제 분포로 보고 각 주제가 단어의 확률 분포로 구성됩니다. 8번 다음 box plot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Box plot을 한번 볼까요? Box plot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상자 모양으로 나오는 것이 있고 그 중간에 선이 있죠. 이 상자의 작은 쪽이 Q1, 큰 쪽이 Q3인데요. 이게 1사분위수 25% 위치죠. 그 다음에 Q3가 75% 위치. 그리고 중간에 있는 선은 median 50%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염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수염의 양쪽 끝은 mean값하고 max값인데요. 여기에서 주의하실 것은 이상치가 없는 것에서는 이 mean하고 max가 데이터의 min-max가 될 수 있지만 이상치가 있는 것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있는 mean과 max는 정상 범위에서의 최소값, 최대값이에요. 정상 범위라는 것은 이상치가 아닌 것의 범위인데 lower하고 upper라고 해서 lower는 Q1 빼기 1.5 곱하기 IQR, upper는 Q3 더하기 1.5 곱하기 IQR이고요. 이 lower보다 더 작은 것, upper보다 더 큰 것을 이상치라고 합니다. 이러한 box plot은 연속형 데이터에 대해서 분포를 확인할 수가 있죠.
Median이나 mean값, max값, Q1, Q3 이런 것들을 구하기 위해서는 연속형 데이터가 필요한 것이죠. 따라서 box plot은 연속형 데이터에 대한 분포를 확인하는 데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상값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동그랗게 나타나는 것들이 이상값입니다. 그리고 4분위 범위라는 것은 Q3 빼기 Q1 전체 데이터의 50%가 여기에 포함되고요. 이러한 IQR과 median은 이상치에 덜 민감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기 보면 box plot의 IQR과 median은 이상치에 덜 민감한 편이죠. 그리고 전체 데이터의 50%가 IQR에 포함이 되고요. 4분위 범위는 1, 4분위수 빼기 3, 4분위수라고 되어 있는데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Q3 빼기 Q1이죠. 그리고 연속형 데이터의 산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답은 3번입니다. 9번 다음 중 공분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이 문제도 자주 출제되고 있는 거죠. 저희가 공분산이라는 것 이야기를 할 때 여기 상관관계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상관관계가 없다는 것이 독립하고의 관계를 이야기를 하는데 독립은 더 큰 범위예요. 그리고 상관관계는 작은 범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독립이라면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상관관계가 없다고 해서 독립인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독립이라고 하려면 상관관계뿐만 아니라 비상관관계도 없어야 되고 그 어떤 관계도 없어야 되기 때문이죠. 보면 A와 B의 COV 공분산이 0이 아니면 A와 B가 상관관계가 있다고, 공분산이 0이면 A와 B는 항상 독립이다라고 나오는데 이것이 틀렸다는 거예요. 반대로 두 확률 변수 AB가 독립이라면 공분산이 0이다. 이것이 성립하죠. 그리고 공분산이 0보다 작다면 A가 A의 기대값보다 클 때 B는 B의 기대값보다 작다. 자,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음수일 경우에는 이것이 반대예요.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은 거죠. 그런데 만약에 양수다라고 한다면 같은 방향입니다. 둘 다 크거나 둘 다 작은 방향으로 가야 되죠. 자, 따라서 답은 2번입니다. 10번 다음 중 피어슨 상관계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부터 볼까요? 표본 상관계수를 통해 모집단의 상관계수를 추정할 수 있다. 이것이 저희들이 통계를 가지고 하는 것이죠. 표본을 가지고 모집단의 속성을 추정하는 것. 2번 상관계수만으로는 두 변수 간의 선형관계 존재 여부를 확정할 수 없다. 그렇죠. 상관계수로 두 변수 간의 선형관계를 이야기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존재 여부를 확정할 수는 없죠. 다양한 방법으로 검정을 해보아야 합니다. 3번 상관계수가 높더라도 인과관계를 의미하지는 않는다. 그렇죠. 상관관계랑 인과관계는 서로 다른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인과관계라는 것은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상관계수는 하나의 값이 변경될 때 다른 하나도 변경이 되는데 그것이 뭐 양의 방향이냐 음의 방향이냐 또는 두 개가 상관이 없느냐 이런 것들을 보는 것이에요. 4번 피어슨 상관계수는 이상치의 영향이 없다라고 돼 있는데 영향이 있죠. 4번이 틀린 거예요. 왜 그러느냐? 피어슨 상관계수는 그 식을 보면은 공분산 A, B라고 한다면 그 A하고 B에 대한 표준 편차를 곱해서 나눠주고 있어요. 그리고 공분산 식에서도 그리고 여기에 있는 표준편차 식에서도 모든 데이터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러면 모든 데이터를 대상으로 한다는 것은 사실은 이상치에 대해서도 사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상치의 영향을 덜 받는 것 하게 되면은 모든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IQR이라든지 또는 중앙값, median 이런 것들은 이상치하고 상관이 없죠.
피어슨 상관계수는 평균과 분산 기반 계산이므로 이상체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자, 그리고 상관계수는 수치적 척도일 뿐 산점도 등 시각화 없이 선형성 판단은 위험하고요. 표본 상관계수를 통해서 모집단 상관계수에 대한 추정 및 검정이 가능하죠. 그리고 상관관계와 인과관계라는 것은 서로 다릅니다. 상관관계가 높아도 공변 변화일 뿐 원인 결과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공변이란 값이 같이 변하는 경향을 의미합니다. 11번 다음에 상관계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보면 X축이 age고요. Y축이 최대 심박수예요. 1번부터 볼게요. 나이가 많을수록 최대 심박수가 낮다. 자, 나이 60과 나이 40을 비교했을 때 더 낮은 것을 볼 수 있죠. 2번에 나이와 최대 심박수는 음의 상관관계를 갖는다. 이렇게 에이지가 커질 때 최대 심박수가 작아지는 것을 음의 상관관계라고 하죠. 양의 상관관계는 이렇게 하나가 커질 때 다른 하나도 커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상관계수만으로도 통계적 유의성을 판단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없죠. 통계적인 유의성을 말하려면 확률을 얘기해야 돼요. p-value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틀려 있고요. 상관계수만으로는 선형성을 판단할 수 없죠. 답은 3번이고요. 상관계수 자체는 단지 관계의 강도를 나타낼 뿐 그 값만으로는 통계적으로 유의한지 아닌지 판단할 수 없습니다. 통계적 유의성은 유의 확률을 함께 확인해 주어야 하는 것이죠. 12번 변수 선택 시 활용이 어려운 것은, 저희가 변수를 선택할 때 활용할 수 있는 값들을 보게 되면, 자, 첫 번째 분산입니다. 분산이 너무 작은 변수는 정보양이 거의 없다고 판단해서 제거하기도 하죠. 다음은 상관관계예요. 목표 변수 또는 다른 변수와의 관계를 보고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목표 변수와는 상관관계가 높은 것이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다른 독립 변수들과는 관계가 작은 것이 좋은 것이죠.
상호 정보량 같은 경우에는 변수 간의 비선형 관계까지 고려한 정보 의존도를 측정해서 변수 선택할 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평균값은 변수 선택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습니다. 단순히 중심값 중에 하나일 뿐 정보의 양과 무관하기 때문이죠. 답은 2번입니다.